근데
좀 적네. 좀 뚱뚱하게 해야 돼.
아, 좀 뚱으로 할까?
아, 안 돼, 안 돼.
얘들아, 여기 좀 봐봐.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예!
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저희가 오늘 한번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
인터뷰하실 거죠?
안녕하세요. 잘 노는구만.
필리핀 단기 선교 인터뷰.
제가 이번에 사역 팀장을 맡게 되었거든요. 그 부분이 좀 이제 처음이어서 좀 많이 힘든 것 같은데,
주말마다 계속 교회에 와야 돼서 그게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국가빵 행사할 때 날씨가 많이 추웠고 그리고 준비하면서 되게 시행착오가 많았거든요. 이건 비밀이지만 저희가 준비하면서 테이블을 조금 태워 먹었거든요.
너무 떨리고 빨리 가고 싶어요.
첫 해외 선교라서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열정이 있었고,
준비하는 게 좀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자금도 선교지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쓰일지 아주 좀 기대가 됩니다.
아름다운 태양이 떠오르는 민도르섬. 필리핀에서 7번째로 큰 이 섬은 따뜻한 바람과 푸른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뒤에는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안녕. 안녕.
우리는 설레는 마음을 안고 선교의 길을 올랐습니다.
심장이 두근두근거리시면 물을 많이 마시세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여정을 기대하며 마닐라에 도착해 처음 뵙는 신우철 선교사님과 새노래 명성교회에서 파송된 이태호 선교사님을 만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계획했지만 지금도 이렇게 말씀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시간에 오징어 게임을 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저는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
차로 2시간, 배로 2시간을 달려 마침내 민도르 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식당이거든요.
셋, 네 분 이렇게 쓰셔야 되고, 네, 자매들분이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쓰시고.
긴 여정 끝에 도착한 숙소에서 선교사님들의 안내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다음날 아이들에게 나눠줄 음식을 포장하며 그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달할 준비를 하고 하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선교의 첫째 날 아침, 드디어 그동안 준비한 사역을 시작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긴장과 설렘 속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교회에 가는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정돈되지 않은 가파른 길로 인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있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준비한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Kabutihan sa aming pong mga buhay.
그들의 기도와 뜨거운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찬양 이후에는 긴장된 마음으로 무언극을 진행했습니다. 우리는 무언극을 통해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복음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언어가 달라도 마음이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조용히 전해졌습니다.
경쾌한 음악과 함께 아이들과 어른들이 함께 어우러져 박수를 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들의 환한 미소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곳에 함께 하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랑은 말만 하는 게 아니고요, 행동으로 보여줘야 돼요.
Ay tumanggap kay Jesus bilang isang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선물로 받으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천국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할 사람 손!
Okay, taas ang kamay!
아,
Yes!
목사님과 선교사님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사랑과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 작은 손길이 그들의 마음에 큰 위로와 희망을 전할 수 있기를 기도하며 함께 나눈 따뜻한 순간이었습니다.
Okay, let's check it out.
아이들 손등에 판박이 스티커를 하나하나 붙여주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간직할 수 있는 작은 기념을 남겼습니다. 선교팀은 두 곳의 사역을 마친 후 첫 번째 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하나, 둘, 셋.
저희에게 새로운 하루와 호흡과 성령과 주님의 함께 하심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선교 둘째 날, 이번에는 교회가 아닌 망현 중고등학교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1, 2, 3.
이곳에서도 저희가 준비한 무언극과 worship 댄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따갈로그어로 부르는 찬양은 언어의 장벽을 허물고 하나가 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I hope you enjoy this presentation. Good morning to you.
이곳에서 더욱 특별한 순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Let's open up the book and see.
God has given us all we need to be free. It's about you, it's about me, it's about the truth that sets us free. It's about L-O-V-E, love from the Father up above. 안녕하세요. 나를 세상을 빛으로 부르신 주님 믿으소서. 나도 주님의 빛이 비추리라. 믿으소서. 나도 주님의 빛이 비추리라.
우리 선교팀을 위해 전교생이 준비한 노래와 안무, 그리고 소수의 학생들이 준비한 한글 가사의 찬양은 우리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Do you love me? Yes, I do. Do you want me? Yes, I do. Do you really follow me? Yes, I totally do. I really, really love you more than anything.
망향 중고등학교 학생들과 좋은 추억을 남기고 마지막 선교지인 따욤따욤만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아이들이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따욤따욤만 교회에서도 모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찬양과 예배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같은 멜로디 속에서 서로의 마음을 연결되는 순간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 얼마나 큰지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현지 교회에서 이태호 선교사님의 첫 설교가 시작되었습니다. 따뜻한 이야기와 유머 속에서 그 공간은 따뜻한 은혜로 채워졌습니다.
Ooh, sarap.
선교팀에서 준비한 짜파게티와 바나나 브렐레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며 우리가 나눈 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사랑과 온기임을 깨달았습니다. 따염따염만 교회에서의 음식 사역을 끝으로 민도르 섬에서의 모든 사역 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모든 순간들을 되돌아보면 정말 기분 좋은 꿈을 꾸고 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공동체 사랑도 느꼈고 선교사님의 마음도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고 영적으로 많이 성장한 것 같아서 잘 다녀왔다 싶었습니다.
망향 중고등학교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아이들이 저희를 위해서 3개 국어로 찬양과 아리랑을 불러줬었는데 그게 큰 감동으로 아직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 옷이랑 사탕 같은 걸 나눠줄 때 너무 좋았고,
되게 나눠준 게 많았는데 그것들을 받았을 때 아이들의 미소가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그런 나눔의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삶의 목적과 방향을 좀 생각을 해봤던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내 삶을 선교의 사명으로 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는 좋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붙잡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화이팅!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오히려 그들의 순수한 믿음과 사랑 속에서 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함께 걸어가는 길이라는 주제처럼 우리는 앞으로도 그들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길을 계속 걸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널리 퍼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